안녕하세요. 하나히라입니다. 오늘은 흑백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게 <laughs> 몇 년 전 그림이지 <laughs> 전에 덕질한다고 그린 건데 마땅한 흑백 그림이 없어서 하나 불러와서 흑백으로 바꾸어줬어요. 오늘은 컬러 배색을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는 보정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 그림이 원래는 이런 컬러였는데 편의상 흑백으로 놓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편집에서 색조 보정 그리고 그라데이션 맵이라는 메뉴로 들어가 볼게요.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가 메인 그리기 색으로 되어 있을 텐데 지정색으로 바꾸어 줄게요. 왼쪽에 몇 가지 세트가 있으니 한번 더블 클릭해서 적용해 볼게요. 이렇게 세트되어 있는 그라데이션이 그림 흑백 위에 적용되어서 자연스럽게 색이 들어가요. 요 메뉴는 이런 식으로 탭을 바꿔서 다른 컬러들도 꺼내어 쓸 수 있어요. 요 메뉴는 색 배색이 조금 어렵다, 떠오르는 컬러가 없다, 좀 분위기 내서 보정을 하고 싶다 할 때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써보시면 좀 다양한 색을 체험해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 이 색 괜찮네요. 왠지 마음에 들어서 적용시켜 봤습니다. 그냥 확인 버튼 누르면 돼요. 다시 흑백으로 되돌린 뒤 이번에 소재 다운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만약에 원하는 색이 없을 경우에는 여기에 타입 그라데이션이라고 쳐서 등록되어 있는 소재 가운데 예쁜 컬러를 찾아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무료 소재들이 나오는데 맨 앞에 있는 소재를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다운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색조 보정 그라데이션 맵 눌러서 여기 탭 옆에 있는 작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세트 소재 가져오기를 누르면 아까 다운받았던 소재가 딱 뜨거든요. 이거를 오케이. 소재란에 등록되어 있는 다양한 컬러를 이렇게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이제 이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상세 조정을 해보려고 하는데 위쪽에 그라데이션 바 혹은 옆에 컬러를 이렇게 바꾸어 줘서 조금씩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조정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는 배색으로 조금씩 조정해 주었어요. 이 배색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저장해 볼게요. 추가 버튼을 눌러서 이름을 지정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등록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 분위기를 확 바꾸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원본에 살짝 보정하는 느낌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메뉴 위치가 조금 다른데요. 레이어, 신규 색조 보정 레이어에서 그라데이션 맵을 누릅니다. 이러면 아까랑 비슷해 보이는데 레이어 창에 레이어가 추가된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게요. 오케이 누르고 레이어 창에서 불투명도를 낮춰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섞인 듯한 중간 느낌으로 내줄게요. 전후 이런 식으로 약간만 혼합해주거나 레이어 옵션 적용해주는 것도 가능하니 다양하게 활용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